그날 저는 시어머니의 손을 붙잡고 울었습니다. 그분도 울고 있었어요. 서로의 눈물 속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같은 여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이 오기까지 너무 많은 상처가 필요했습니다. 너무 많은 날들이 제 마음을 다치게 했습니다. 지금부터 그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저는 올해 예순을 넘겼습니다. 지금은 작은 식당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늦은 나이에 일을 시작했지만 이제는 그 일이 제 삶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아들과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남편과는 오래전부터 떨어져 지냈습니다. 그 사람과의 이야기는 지금도 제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스물셋이 되던 해 아버지는 저를 부르셨습니다.
이제 시집갈 나이지. 괜찮은 사람 들어왔다.
아버지의 한마디로 모든 게 결정됐습니다.
이 사람 괜찮다. 성실하고 착하다. 넌 이런 사람 만나면 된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피부가 거칠고 손에는 늘 상처가 있었습니다. 말이 없었고 눈빛은 무거웠습니다. 처음 봤을 때 저는 왠지 모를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계속 말했습니다.
이 사람이라면 내가 고생 안 한다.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아버지가 큰 빚을 지고 있었고 그 사람 쪽에서 그걸 도와준다는 조건으로 결혼 이야기가 오갔다는 걸요. 저는 사랑이 아닌 의무로 시집을 갔습니다. 결혼식 날 하얀 드레스를 입고 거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내 인생인가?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웃었습니다. 억지로 아주 작게. 시어머니를 처음 뵌 건 그날이었습니다. 작고 마른 분이셨는데 눈빛이 참 예리했습니다.
얌전하게 생겼네.
그분의 첫마디였습니다. 처음엔 따뜻한 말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제가 앞으로 살아갈 세월의 톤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결혼 생활은 무난했습니다. 남편은 새벽에 나가 밤에 들어왔습니다. 건설 현장은 힘들었겠지만 그는 절대 힘들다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말없이 술을 마셨습니다. 집에서는 조용했지만 그 침묵 속엔 늘 피로와 짜증이 섞여 있었습니다.
밥 줘.
그의 말은 늘 짧았습니다. 처음엔 그런 게 남자답다고 생각했습니다. 시어머니도 늘 말씀하셨습니다.
남자는 원래 말이 없고 여자는 참고 사는 거야.
그 말에 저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게 옳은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다 보니 제 안에 무언가가 조금씩 사라졌습니다.
처음엔 기분이었고 그 다음엔 웃음이었고 마지막엔 제 목소리였습니다. 남편은 일만 하는 사람처럼 보였지만 그 일조차 저와는 상관없는 세상이었습니다. 같은 집에 있어도 저는 늘 혼자라는 기분이었습니다. 결혼 후 이 년쯤 지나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이가 제 삶의 유일한 빛이었습니다. 작은 손으로 제 손을 꼭 잡던 아기의 온기. 그걸 느낄 때마다 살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 아이 하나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시어머니는 아들을 좋아했지만 늘 말끝에 잔소리를 붙이셨습니다.
애는 내가 잘 키워야 해. 엄마 손길이 중요한 거야.
저는 그 말이 부담스러웠지만 그저 네 하고 대답했습니다. 세월은 빠르게 흘렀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무뚝뚝했고 시어머니는 가끔 전화를 걸어
남편한테 너무 말대꾸하지 마라.
하셨습니다. 저는 그런 말들 속에서 조용히 그리고 조금씩 제 마음을 숨기며 살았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 그 평범한 일상이 언젠가 제 삶을 무너뜨릴 거라는 걸요. 남편은 요즘 들어 퇴근이 늦어졌습니다. 전에 없던 일이었습니다.
현장에 일이 많아.
그 말이 입버릇처럼 늘어갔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 한쪽은 이상하게 불안했습니다. 예전엔 아무리 늦어도
오늘은 좀 늦을 거야.
그렇게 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아무 말 없이 밤늦게 술 냄새를 풍기며 들어왔습니다. 저는 묻지 않았습니다. 일 때문에 피곤하겠거니 괜히 짜증만 늘어날 것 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의 셔츠를 세탁기에 넣으려다 낯선 향기를 맡았습니다. 분명 향수 냄새였습니다. 저는 잠시 멈춰섰습니다. 이건 내 향이 아닌데. 그 순간 심장이 조금 빨리 뛰었습니다. 하지만 금세 애써 생각을 밀어냈습니다. 괜히 의심하면 제가 나쁜 사람이 될 것 같았습니다. 며칠 뒤 남편은 새 셔츠를 입고 나갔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거울 앞에 서서 머리를 빗고 있었습니다. 그런 남편의 뒷모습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오늘은 어디 가세요? 제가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현장 거래처랑 회식?
대답은 짧았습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남편은 원래 회식 같은 걸 싫어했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말없이 나갔습니다. 밤이 깊어도 남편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티비도 끄지 못하고 그 사람이 올 때까지 불을 켜둔 채 앉아 있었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났을 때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왜 안 자고 있어?
그냥요.
내일도 일 나가야 하니까 불 꺼.
그 말 한마디만 남기고 남편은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옷에서는 또 향수 냄새가 났습니다. 그날 이후부터 제 마음속에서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지만 남편의 표정 하나하나가 의심으로 보였습니다. 휴대전화를 건드리는 손, 화장실에 들어갈 때 문을 꼭 잠그는 습관, 그리고 이유 없이 흘리는 웃음까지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그 불안이 계속 쌓이던 어느 날 아들이 학교에서 돌아왔습니다. 중학교 이 학년이던 그 아이는 책가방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엄마 오늘 아빠 봤어요.
그래, 아빠 현장에 다녀왔구나.
아니요. 학교 근처에서요.
저는 놀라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학교 근처에서?
네. 아빠가 어떤 아주머니 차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되게 조심스럽게요.
아들의 말은 아무런 악의가 없었습니다. 그저 신기해서 말하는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한마디가 제 심장을 세게 쳤습니다.
그 아주머니가 누구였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엄마 아빠가 되게 다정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손에 쥔 물컵이 흔들렸습니다. 물속에서 빛이 일렁였습니다. 저는 애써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착각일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죠. 잘못 봤나?
아마 그럴 거야. 아들은 고개를 끄덕이고 자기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리자 그제야 제 얼굴에서 웃음이 사라졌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일 많았어요?
응.
피곤하시죠?
응.
짧은 대화, 무심한 눈빛. 모든 게 멀어져 있었습니다. 남편이 잠든 뒤 저는 조심스레 그의 셔츠를 들었습니다. 익숙한 냄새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주머니 속에서 무언가 단단한 게 손끝에 걸렸습니다. 작게 접힌 쪽지였습니다. 거기엔 볼펜으로 적은 글씨가 있었습니다.
오늘도 고마워요. 재밌었어요.
그 문장을 읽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손끝이 차가워지고 숨이 막혔습니다. 저는 그 종이를 다시 접어넣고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눈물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제 안에서 무언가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남편은 아무 일 없다는 듯 밥을 먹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요즘 많이 늦으시네요.
일이 많아서 그래.
그 일은 어떤 일인데요? 남편은 고개를 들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들으면 알아?
그 말로 모든 대화가 끝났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의 얼굴을 볼 때마다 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아무 일도 없다는 얼굴이 이젠 거짓처럼 보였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새벽에 나가 밤에 들어왔습니다. 말은 줄었고 눈은 피했습니다. 밥상 앞에서도 핸드폰만 바라봤습니다. 저는 저녁 식탁 위에 조용히 쪽지를 올려두었습니다. 며칠 전 그 사람의 셔츠 주머니에서 나왔던 그 쪽지였습니다.
오늘도 고마워요. 재밌었어요.
남편이 밥을 먹다 그 쪽지를 봤습니다. 그 순간 젓가락이 멈췄습니다.
이게 뭐야?
저도 그게 궁금해서요.
누가 장난친 거야?
주머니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그래서 묻는 거예요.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한참 동안 그렇게 앉아 있다가 자리에서 일어나 담배를 피우러 나갔습니다. 저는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식탁 위에는 김이 다 식은 찌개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냄새가 유난히 쓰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남편은 거실 소파에서 잤습니다. 등을 돌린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의 숨소리가 들릴 때마다 제 심장이 따라 떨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일부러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이 먼저 말을 꺼내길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평소처럼 옷을 입고 나갔습니다.
오늘 늦어.
그 한마디뿐이었습니다. 문이 닫히자 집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이 사람이 나와 같은 세상에 있지 않다는 걸 느꼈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남편의 행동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전화는 짧았고 대답은 짧았습니다.
일 중이야. 지금 바빠. 나중에 얘기해.
저는 어느 날 그 사람의 눈을 똑바로 마주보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들어오자마자 저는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 얘기 좀 해요.
피곤해. 내일 하지.
오늘 해야겠어요. 남편은 귀찮다는 듯 한숨을 쉬었습니다.
무슨 얘기?
그 여자요. 그 순간 남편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언제부터였어요?
그만해.
그만하라고요? 제가 뭘 했는데 그만하라니요?
괜한 오해하지 마.
오해요?
그래, 그냥 오해야.
그럼 아들이 본 건요? 그 쪽지는요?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오히려 대답 같았습니다. 제가 그렇게 부족했어요?
무슨.
그럼 왜요? 왜 다른 여자를 만난 거예요? 남편은 짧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냥 그렇게 됐어.
그렇게 됐다니요.
살다 보면 그런 일도 있어.
그 말이 제 귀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살다 보면요? 그게 이유예요? 남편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뒷모습이 낯설었습니다. 같이 살아온 세월이 거짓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는 당신하고 살면서 이런 일 한 번도 없었어요. 당신만 보면 그래도 믿으려 했어요. 남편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제 마음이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여자가 그렇게 좋았어요?
됐어.
뭐가 됐다는 거예요?
이제 그만 좀 해.
그 말이 끝나자 방안이 조용해졌습니다. 남편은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불 꺼진 거실, 고요한 침묵, 그리고 닫힌 문. 그 모든 것들이 제 결혼 생활의 모양 같았습니다. 저는 남편의 방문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그 여자 언제부터 만났어요? 대답은 없었습니다. 제 나이 또래예요? 아들이 있는데도 아무렇지 않았어요? 남편의 그림자가 문 너머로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문은 끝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남편은 외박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말은 더 줄었고 눈빛도 더 멀어졌습니다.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사랑이 끝날 땐 싸움도 변명도 사라진다는 걸요. 그리고 그 고요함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소리라는 것도요. 하루는 남편이 집에 들어와 아무 말 없이 가방을 내려놓았습니다. 그 안에서 낯선 향기가 풍겼습니다. 그 냄새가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당신 그 사람 만나고 왔어요? 남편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손을 씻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손끝이 차가워졌습니다. 어머니께 말씀드리면 무엇이라도 조언을 해주시지 않을까? 갑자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평생 아들을 위해 살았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라면 이 상황을 이해해 줄 거라 믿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늦은 시각이었지만 바로 받으셨습니다. 어머니, 주무셨어요?
아니다. 이 시간에 웬일이냐?
남편이 요즘 좀 이상해서요.
이상하다니.
집에 늦게 들어오고 낯선 향수 냄새가 나요. 주머니에서 여자가 쓴 쪽지도 나왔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저는 마음이 떨렸습니다. 제 편을 들어줄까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들려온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너는 남편 관리도 못하냐?
네.
남자가 밖으로 도는 건 여자가 집을 소홀히 해서 그렇다.
어머니, 저는 정말.
말이 많다. 그런 일은 그냥 덮고 넘어가는 거야. 괜히 시끄럽게 만들지 마라.
그 말이 제 귀에 박혔습니다. 어머니, 저 정말 힘들어요.
다들 그렇게 산다. 네가 너무 요란하게 구는 거야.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목이 메이고 눈물이 저절로 흘렀습니다. 그 사람 다른 여자 만나고 있다고요.
그럴수록 더 참고 살아라. 남자는 바람 한 번쯤 피우는 거다.
그 말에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어머니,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그만해라. 너도 애 있고 나이도 있는데 이제 와서 뭘 어쩌겠다고.
그 말을 끝으로 전화는 끊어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세상에 혼자 남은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에게도 시어머니에게도 제 편은 없었습니다. 이후 저는 아무에게도 제 속마음을 털어놓지 않았습니다. 밥을 먹어도 맛이 없었습니다. 숟가락을 들면 속이 메스꺼웠습니다. 밤이 되면 가슴이 두근거려 잠을 잘 수 없었습니다. 아들은 제 얼굴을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어디 아파요? 요즘 너무 말랐어요.
저는 억지로 웃었습니다. 괜찮아. 조금 피곤해서 그래. 하지만 거울 속에 저는 매일 조금씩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볼은 꺼지고 눈밑은 검게 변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물었습니다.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에요. 아무 일 없어요. 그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변하지 않았습니다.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들어올 때면 저는 자연스레 숨을 죽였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텼습니다. 살이 빠지고 마음이 닳았습니다. 울 힘도 화낼 힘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라지는 대로 살았습니다. 그게 결혼이라고, 그게 인생이라고 스스로를 속이며 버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머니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내일 집에 잠깐 오너라.
시어머니의 전화를 받은 뒤 저는 한참을 고민했습니다. 솔직히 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쩐지 이번엔 그 목소리 속에 조금 다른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그 말에는 묘한 떨림이 있었습니다. 저는 결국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시어머니의 집 문을 여는 순간 낯선 냄새가 느껴졌습니다. 마치 오래된 눈물 냄새 같았습니다.
왔냐?
시어머니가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평소처럼 꼿꼿한 자세였지만 표정은 어딘가 달랐습니다.
앉아라.
네. 저는 조심스럽게 소파에 앉았습니다. 시어머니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벽에 걸린 시계 초침 소리만 들렸습니다. 잠시 후 그분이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하다.
그 한마디가 공기 속을 천천히 흘렀습니다. 네.
그날 전화로 한 말 미안했다.
아니에요. 제가 괜히.
아니다. 그땐 내가 몰랐다.
시어머니의 눈가에 빛이 번졌습니다.
오늘 얼굴을 보니 네가 그렇게 힘든 줄 몰랐다.
어머니.
사실 나도 그랬다.
그 말이 제 귀를 멈추게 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손을 떨며 천천히 말을 이으셨습니다.
네 시아버지도 오래전부터 바람을 피웠다.
저는 놀라서 고개를 들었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그이가 죽었다고 말했지만 사실은 오래전에 이혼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이가 다른 여자와 손을 잡고 있는 걸 봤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줄 알았지.
그분의 손이 무릎 위에서 움켜쥐어졌습니다.
그 길로 집에 돌아와 이불을 덮고 며칠을 울었는지. 그리고 그날부터 내 마음은 돌이 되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눈앞에 시어머니가 처음 보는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이혼하고 홀로 아들을 키우며 다짐했다. 절대 내 아들만큼은 그이처럼 키우지 않겠다고. 그런데
그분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습니다.
결국 그 피를 닮았나 보다.
어머니.
너한테 그렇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다.
시어머니의 눈물이 손등 위로 떨어졌습니다.
나는 그냥 너라도 나처럼 살지 않길 바란 맘에. 근데 내가 상처를 줬구나.
저는 그제야 울음이 터졌습니다.
어머니, 왜 그런 말씀을 이제.
늦었지. 너무 늦었지.
시어머니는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 손이 그렇게 작고 약할 줄 처음 알았습니다.
아가, 너는 좋은 사람이야. 나는 네가 밉지 않았다. 그저 내 아들이 부끄러워서 그 말을 꺼낼 수가 없었다.
그 순간 그동안 쌓였던 모든 미움이 조용히 풀어지는 걸 느꼈습니다.
이젠 나도 다 안다. 여자가 참고 사는 게 미덕이 아니었더라.
우리의 눈물이 동시에 흘렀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조용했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서로의 마음을 이야기했습니다. 시어머니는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너도 이제 그만 울고 네 인생을 살아라.
네, 어머니. 그 말이 마치 오래된 굴레를 끊는 주문처럼 들렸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하늘이 낮게 깔려 있었습니다. 바람이 차가웠지만 이상하게 가볍게 느껴졌습니다. 시어머니의 눈물, 그 눈물 속에서 제 지난 세월이 조금은 용서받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시어머니를 자주 찾아뵈었습니다. 예전엔 전화벨이 울리면 가슴이 내려앉곤 했지만 이젠 그 소리가 반가웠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를 보면 늘 웃으셨습니다.
살 좀 쪘네. 이제 얼굴이 보기 좋다.
그 말이 참 고마웠습니다. 우리는 함께 차를 마시며 옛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가끔 제 손을 잡으며 그날의 일을 또다시 사과하셨습니다.
그때 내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모른다.
괜찮아요, 어머니.
그래도 미안했다. 너한테 했던 말들 다 후회된다.
저도 이해해요. 그 대화를 나눌 때마다 제 마음속에서 오래된 상처가 조금씩 아물어갔습니다. 남편과는 결국 이혼 서류를 썼습니다. 그 사람은 마지막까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펜을 들고 이름을 적었습니다. 그때 저는 이상하게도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오랜 시간 매달려 있던 매듭이 비로소 풀린 것 같았습니다. 건강해요. 제가 그렇게 말했습니다. 남편은 고개를 끄덕였고 그게 마지막 인사였습니다. 그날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하늘이 참 맑았습니다. 겨울이었지만 바람이 따뜻했습니다. 이제 저는 아들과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아들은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은 웃는 모습이 예뻐요.
그 말에 저는 웃었습니다. 그래, 엄마가 이제 좀 괜찮은가 보다. 저는 여전히 식당에서 일합니다. 손님들이 남긴 접시를 치우며 가끔 생각합니다.
인생이란 게 참 이상하다고. 그렇게도 힘들었던 날들이 지금은 제게 버팀목이 되었다는 거리요. 그리고 그 모든 아픔의 끝에는 누군가의 이해가 있었다는 거리요. 가끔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십니다.
오늘은 일찍 퇴근해라.
그 목소리가 이젠 따뜻하게 들립니다. 그분의 과거를 알고 나니 그 말 속에 담긴 두려움과 후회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누구를 쉽게 미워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결국 자신의 상처를 통해 남의 상처를 이해하게 되는 존재니까요. 밤이 되면 가끔 시어머니와 함께 마셨던 차향이 떠오릅니다. 그 향 속에서 제 지난 세월이 천천히 흘러갑니다. 그리고 문득 생각합니다. 이제는 괜찮다. 눈을 감으면 그때의 모든 일들이 멀리서 잔잔한 파도처럼 밀려왔다가 다시 사라집니다. 그 모든 아픔이 지나가고 남은 건 이제 제 평온한 하루뿐입니다. 오늘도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으로 다음 시간에도 꼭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은 오늘의 이야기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마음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